나는 수목관리사라고 하는 아보리스트 홍다은이라고 해. 올해로 6년 차 됐어. 그냥 나무 타는 사람? 그냥 나무와 관련된 모든 일을 해. 그게 아보리스트야. 아보리스트는 쉽게 얘기하면은 나무에다 로프 시스템을 만들어서 깊은 숲속에 평균 한 20m 이상 나무에 올라서 죽은 가지를 쳐내서 나무가 영양분이 올바르게 갈 수 있게 한다든지, 아니면 뭐 위험목을 제거를 한다든지 종자 채취를 한다든지. 깊은 숲속에는 차량이나 사람이 진입을 못 하잖아. 우리는 로프를 타고 나무를 직접 올라가기 때문에 아무래도 나무를 좀 더 세심하게 볼 수 있지. 좀 더 가까이에서 상처를 내지 않고 다 할 수 있어. 우리나라는 아보리스트가 들어오고 본격적으로 도입이 된 게 2010년도인데 외국에서는 거의 100년의 역사가 있거든. 우리나라에서는 엄청 늦게 도입이 된 거지.
왜 이렇게 우리나라는 늦게 도입돼 그래?
내가 하고 싶은 말이야. <laughs> 나도 궁금해. 그게 좀 안타까웠지.
다은은 어떻게 이 직업을 처음 알게 됐어?
나는 원래 청소년 수련원에서 일을 했었고 모험 활동 운영을 했었어. 그러니까 클라이밍이나 아니면 뭐 로프 코스라고 하는, 근데 그거를 나무에 설치해 놓거든 보통. 그 와이어에 꽉 묶여 있잖아 나무가. 근데 이제 이게 너무 답답해 보이는 거야. 나무가 좀 건강할까라는 생각도 많이 들고 좀 살리고 싶어서 자격증을 좀 찾아봤었어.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그 해외에서 아보 마스터 과정이 있거든. 그 자격을 취득을 하고 우리나라에서 협회를 만들어서 제자를 육성하신 내 스승님이지. 나무를 관리를 하는데 거기에 나무에 로프를 걸어서 로프로 올라가면서 해. 근데 이제 너무 멋있잖아. <laughs> 그래서 이걸 하고 싶은 거야. 일단은 오면 그 나무에다가 로프를 걸어야 되는데 그게 사실 제일 오래 걸리는 작업이야. 줄을 아무데나 걸 수가 없고 튼튼한 가지에다 걸어야 되잖아. 그다음에 뭐 최대한 높이 올라가야 되는 것뿐만이 아니라 옆에 뻗어 있는 가지들도 다 관리를 해야 되니까 그런 테크닉이 필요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지. 아보리스트는 나무를 예쁘게 만드는 게 중요한 게 아니거든. 나무가 건강하게 자랄 수 있게 지원을 해주는 사람들이란 말이야. 그래서 나무를 가지치기를 할 때도 정말 심도 있게 각도를 계산해서 다 잘라야 되거든. 사실 가지를 자르면 그냥 자르면 되지 알아서 회복을 하겠지라고 생각을 많이 하거든.
근데 그게 아니야. 나무를 올바르게 자라야지 가지 기시라는 데서 이렇게 잘 아물 수가 있어. 딱지에 앉았다가 상처 회복하는 것처럼 똑같은 거거든. 근데 이제 보통 주변을 많이 보면 우리는 그 머리를 친다고 많이 얘기를 하거든. 사람도 머리를 치면 죽잖아. 나무도 비슷해. 나무를 중간을 자르게 되면 거기서부터 썩어 들어가는 거지. 나무가 우리한테 주는 긍정적인 영향만큼 우리는 그걸 못 주고 있는 느낌이 좀 들어. 우리가 막 환경 오염이 되고 계속 그 기후 위기가 오고 막 이러는데, 그러면 나무를 심잖아. 나무가 토양에도 영향을 주고 미세먼지도 흡착시키고 이렇게 좋은 영향들을 계속 우리한테 주거든. 근데 우리는 정작 나무한테 해주는 게 뭔가라고 생각을 했을 때 없어. 약간 익숙함에 속아서 소중함을 놓친다 뭐 이런 얘기를 하잖아. 주변에 있는 나무들도 그냥 항상 옆에 있고 뭐 이러니까 그거를 인지를 하지 못하는 거지. 나는 산을 다닐 때 그런 것들을 많이 체감을 해. 나무가 많이 좀 아파졌다? 건강하지 못한 나무가 많아지고 있다라는 거는 엄청 많이 느껴. 사실 다 처음에 올바르게 관리를 못 해줬기 때문에 라고 나는 생각을 하거든. 그런 걸 보면은 너무 안타깝지. 내가 나무와 사람을 위해서 일을 한다고 하지만 사실 나를 위해서 하는 일이야. 그러니까 이거를 올바르게 관리를 한다는 것만으로도 되게 괜찮은 사람이 되는 것 같고 좋은 사람이 되는 것 같고, 그래서 어른은 나뿐만이 아니라 내 주변인, 그리고 내 주변에 있는 나무, 이런 모든 것들을 다 볼 수 있는 숲을 보는 사람이지 않을까?
다은은 숲을 보고 있어.
나는 이제 아보리스트니까. <laughs> 근데 이제 숲을 보려고 노력해. 나는 나무랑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랑 행복할 거라서 그렇게 살고 싶어.